안녕하세요. 오늘은 해바라기 한 송이 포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해바라기가 굉장히 탐스럽고 크고 예쁘죠? 예, 그리고 여기 몬스테라를 사용해서 잎으로 쓸 거고요. 지철사, 핑킹가위, 꽃가위, 리본, 플로럴 테이프를 준비했습니다. 자, 일단 해바라기를 보시면 선생님들 보시면 잎이 여기 벌레가 먹어서 구멍이 났어요. 예, 이런 거는 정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예, 정리하시고 제가 잎이 하나도 없기 때문에 같이 이렇게 해바라기 옆에다가 몬스테라를 같이 예쁘게 놔드릴 거예요. 그래서 일단 묶어주는데 플로럴 테이프 제가 감아보겠습니다. 예, 몬스테라 줄기가 조금 짧은 관계로 여기 플로럴 테이프를 여기 아래 몬스테라 수분이 날아가지 않게 아래까지 제가 감았습니다. 이렇게 감은 후 이렇게 옆으로 잎사귀를 옆으로 준비할게요. 그런 후 자, 리본을 잘라줄 건데 리본을 한 겹으로 쓰지 않고 두 겹으로 해서 기본 리본을 접겠습니다. 자, 진한 컬러가 위로 올라가도 되고 흐린 컬러가 위로 올라가도 돼요. 그래서 요거를 양면으로 그래서 자, 기본 리본을 접어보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여기 루프죠? 루프가 한 색상이 나올 수 있게 루프를 접어주시고 뒤에서 조여주세요. 요거는 리본이 이렇게 완성됐고 스트리머의 기장도 그렇게 짧지 않아도 됩니다. 예, 한쪽은 이렇게 또 각기 리본의 스트리머 꼬리라 그러죠? 요 기장을 틀리게 해서 잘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여기는 잘라져 있네요. 그래서 리본이 완성되었죠. 그 다음에 지철사를 이용을 해서 요 뒤에다가 꽂아주셔도 되고 요건 그린이니까 살짝 중간 센터에서 제가 얘를 꼬아줄게요. 이렇게 해서 꼬아주시기 바랍니다. 돌려서 리본 완성했고 해바라기 부직포를 펼치겠습니다. 여러분 포장지를 자르실 때는 잡아당기면 안 되고 항상 가위보다 손이 앞에 있어서 포장지가 들리지 않게 가위로 이렇게 잘라주세요. 지금 삐뚤어져서 잘라져서 제가 얘를 잘라내겠습니다. 그래서 한 기장은 여기에서 여기까지 한 20cm 정도로 자를게요. 20cm를 제가 3장을 자르겠습니다. 예. 부직포는 초보자들이 자르기, 포장하기 굉장히 쉬운 포장지죠. 그래서 선생님들이 수정하기도 편하고 구김도 많이 가지 않기 때문에 초보자들이 사용하기 아주 편리한 포장지입니다. 그래서 부직포 하나, 두 개, 세 장 자르겠습니다. 세 장. 이렇게 똑같이 맞춰서 위에 한번 가위집을 내신 다음에 그 다음에 치우시고, 이렇게 포장지를 잘라주세요. 수동 가위는 다른 데는 사용하지 마시고 포장지나 리본, 그쵸? 필름지 자르는 데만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놓으시고 제가 요거를 세 장을 겹쳐서 제가 반을 접겠습니다. 반을 접으신 후, 그다음에 오늘은 여러분들이 한번 핑킹 가위를 응용해 볼 거예요. 자, 가위를 가끔가다 거꾸로 잡으시는 분이 계시는데 넓은 부분이 앞이죠. 좁은 부분이 구멍이 위에고. 핑킹은 무겁기 때문에 잘 사용을 해야겠죠. 그래서 바닥에다 두시고 포장지를 누르신 상태에서 끝까지는 자르지 마시고 이렇게 삼각으로 한 끝에는 한 1cm 정도 남겨놓으시고 핑킹으로 삼각형, 이등변, 뾰족한 이등변 삼각형으로 이렇게 잘라주시면 되겠어요. 이렇게 잘라주시고 또 여기서도 하나, 그 다음에 핑킹은 책상에서 빼면 무거우니까, 그쵸? 그리고 제가 지금 겹쳐서 세 개를 겹쳐서 자르기 때문에 좀 약간 투박한데, 한 장 한 장 자르셔도 무방하겠어요. 그래서 이렇게 또 노란색만 쓰지 않고 그린 부직포도 섞어서 사용 가능하고요. 그쵸? 이렇게 핑킹 가위로 잘라줍니다. 핑킹 가위 처음 사용하실 때는 빡빡하니까 집에 우리 옛날에 쓰던 미신기름이나 부드럽게 하기 위해서 파라핀 처리를 해주셔도 되겠죠? 이렇게 잘라주세요. 거의 다 잘랐죠? 이 삼각형이 균일하게 되는 게 좋고, 기호에 따라서 조금 더 작게 하셔도 되고, 그렇죠? 작게 여러 번 나누면 훨씬 더 포실포실해 보이고 가벼워 보이겠죠? 이렇게 해서 지금 핑킹 가위를 이용해서 이렇게 완성을 했습니다. 한번 보실까요? 그렇죠? 예쁘게 잘 잘라졌네요. 이렇게 하신 다음에 덜 잘라진 데 있으면 다시 커팅을 해주세요.
이렇게 해서 이게 제가 3장을 잘랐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그 다음에 이제 주름을 잡으셔야겠어요. 중심을 가운데로 주름을 잡으시는데 너무 멋지게 주름을 안 잡으셔도 되고 그냥 자글자글자글, 요렇게. 그래서 핑킹으로 잘려져 있는 부분들이 이렇게 예쁘게 마치 발레리나의 의상처럼 이렇게 나오게, 이쪽도 똑같이, 그쵸? 나는 예를 들어서 좀 더 부피감을 주고 싶다 그러면은 부직포 양을 조금 더 많이 자르셔도 되겠죠? 제가 3장을 잘랐는데 4장을 자르셔도 되고, 요렇게, 위로 겹쳐지는 게 아니라 옆으로 겹쳐지는 거겠죠? 가운데는 누가 들어갈까요? 오늘의 주인공인 해바라기가 들어가겠죠? 다시 여기서도 포장하실 때는 예쁜 주름을 만들지 마시고 그냥 이렇게 잔주름으로 자글자글자글 그냥 잡으시는 게 훨씬 더 포장이 예쁘고 풍성하게 나오겠죠? 그런 다음에 여기 해바라기를 아까 이렇게 포장을 했죠. 그 상태에서 오른손에 하나 왼손에 하나 해서 얘를 여기다가 이렇게 잡아주시면 되겠어요. 그쵸? ip사귀가 뒤로 살짝 제쳐지고 가운데를 제가 묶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리본을 한 거를 벌리셔갖고 지철사로 하셔서 여기다가 대고서 잘려지지 않는 부분 가운데를 이용해서 지철사를 묶어주도록 하겠죠. 와이어가 이쪽에 있었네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지철사를 포장지 아래에 있는 거는 아래 가게 하시고 위에 있는 건 위에 가게 하셔야죠. 하셔서 꽉 잡으신 다음에 지철사를 한 바퀴. 우리가 항상 이 바인딩 포인트를 하실 때 와이어를 여러 번 돌린다고 튼튼하게 되는 건 아니겠죠. 한 번 하실 때 어떻게 해요? 엄지하고 검지하고 힘을 주시고 지철사를 꽉 잡아당긴 상태에서, 그쵸? 여기를 조여주면은 한 번만 해도 굉장히 단단하게 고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있는 상태에서 눌러주신 다음에, 그쵸? 눌러주시고 바깥쪽으로 여러 번 돌리면 얘가 조여지겠죠. 그런 다음에 가위로 잘라주세요. 너무 짧게 자르면 풀리고 한 1cm 정도 자르셔서 와이어 온 방향으로 깨끗이 마무리를 해주시면 돼요. 그런 상태에서 리본은 항상 얼굴을 한번 둘러주시고 위에 있는 여기 부직포는, 아래에 있는 부직포는 위로 올려주시고, 그쵸? 여기 위에 있는 부직포는 아래로 내려서 요 주름이 골고루 가게 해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벌써 리본 한번 싹 들어서 처져지지 않게. 여기 재밌는 게 리본이 투톤으로 나오죠. 그래서 이렇게 포장을 하면은 한 송이 포장이 끝났습니다.